주 찬양합니다. 내 마음을 다해 주 하신 놀라운 일들을 세상에 모두 전하리라. 주 찬양합니다. 내 마음을 다해 내가 주를 기뻐하며 찬양해 할렐루야. 지극히 높으신 이름 찬양해 할렐루야. 주 찬양합니다. 주 찬양합니다. 내 마음을 다해 주 하신 놀라운 일들을 세상에 모두 전하리라. 주 찬양합니다. 내 마음을 다해 내가 주를 기뻐하며 찬양해 할렐루야. 지극히 높으신 이름 찬양해 할렐루야. 하늘의 찬송이 들리던 그날 죄악이 가득한 그날 밤에 동정녀 몸에서 탄생한 주님 우리를 구하러 오신 예수, 살아서 사랑 죽어서 구원 묻혀서 내 죄를 담당하사 부활로 우리를 구하신 예수, 다시 오실 영광의 그날 갈보리 산으로 끌려가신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날 가시관 쓰시고 피 흘리시사 우리를 구하신 구주 예수. 살아서 사랑 죽어서 구원 묻혀서 내 죄를 담당하사 부활로 우리를 구하신 예수 다시 오시리 영광의 그날 동산의 주 홀로 묻히신 그날 고난을 이기고 쉬신 그날 천사들 내려와 무덤을 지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예수. 살아서 사랑 죽어서 구원 묻혀서 내 죄를 담당하사 부활로 우리를 구하신 예수 다시 오시리 영광의 그날 무덤이 예수를 못 가둔 그날 인봉한 그 돌이 굴러간 날 죽음의 권세를 깨뜨린 주님 하늘에 오르신 내 주 예수. 살아서 사랑 죽어서 구원 묻혀서 내 죄를 담당하사 부활로 우리를 구하신 예수 다시 오시리 영광의 그날 천사장 나팔이 울리는 그날 하늘의 영광이 나타날 때 날 사랑하시는 참되신 친구 날 영접하시러 오실 예수. 살아서 사랑 죽어서 구원 묻혀서 내 죄를 담당하사 부활로 우리를 구하신 예수 다시 오시리 영광의 그날.
내 주님은 살아계셔 날 지켜주시니 그 큰 사랑 인하여서 나 자유 얻었네. 나의 구원 되신 주님, 내 소망 되신 주, 항상 나와 함께 하셔 곧 다시 오시리. 나를 거룩하게 하여 주 나를 부르리. 주의 은혜 내게 넘쳐 주 뜻을 이루니 굳센 믿음 가지고 주 말씀 따르며 주님 다시 강림할 때 날 영접하시니. 하늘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 은혜 가운데서 늘 함께하여 주시고 보살펴 주셔서 거룩한 주일 주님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과 함께 이렇게 예배 자리로 나오게 하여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또 무엇보다 감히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없는 죄인인 우리들인데 우리를 예수님의 피로 속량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며 나오게 하여 주신 참 감사드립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제자로 또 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불러주셨는데 한 주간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였음을 또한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사람의 몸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치유 사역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만 하는 존재임을 가르쳐 주셨지만 우리는 살아가면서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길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이 아닌 연약한 우리 자신을 의지했으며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나의 왕으로 삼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은 기쁘고 즐거운 부활주일이자 또 전도주일로 지키는 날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말씀하여 주신 주님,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또 부활하심을 통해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 목사님께서 너는 우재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실 때 전해주신 목사님과 또 듣는 우리 모두의 심령 가운데 성령님 충만히 임재하여 주셔서 모든 죄악을 이기시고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의 승리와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도 있게 하시고 주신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오늘 처음 예배 자리에 나오신 분들께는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 인격적으로 만나주셔서 부활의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심을 깨닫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음과 부활의 소망이 있음을 깨닫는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이 시간 저희가 같이 마음을 모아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거짓의 아비인 사탄의 권세가 지배하는 이 세상입니다. 거짓되고 악한 이 세상 가운데서 한국의 교회들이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에 있어 본이 되게 하시고 우리들에게 주어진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잃지 않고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하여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확장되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지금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인하여 핍박과 박해를 받으며 지하교회에서 믿음을 지켜나가고 있는 우리 북한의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기억하여 주시옵고 하루속히 북한 땅이 개방되어서 고통받고 신음하고 있는 북한 땅에도 주님의 복음이 전해지게 하시고 함께 마음껏 우리 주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이 놀라운 일들에 우리 목동주심교회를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늘 함께 모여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지역사회의 복음화를 위해 앞장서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주님께서 택하신 주의 자녀들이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예수님의 마음을 배워가고 닮아가는 일에 서로를 격려하고 사랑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일들을 위해 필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 모든 필요를 아시는 주님께서 무엇이든지 아끼지 않고 공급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실 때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마음 또한 저희에게 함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또 부활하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교회 광고 시간입니다. 주보 내용들을 잘 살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